Man, squad, turn that shit up, man. Turn that shit up,
네, 여러분, 접니다. 제가 지금 방문한 이곳은 버피그라운드 신도림점이고요. 여기 센터가 진짜 미쳤습니다. 말도 안 돼요. 아니, 여기가 지금 이십팔 층인데 이렇게 통유리로 다 되어 있고, 아무튼 제가 오늘 여기에 온 이유는 간단합니다. 드디어 넷플릭스에서 피지컬 백이 방영이 됐습니다. 저도 같이 출연을 하긴 했는데 일, 이화 때 제 소개도 안 나오고 제가 나온 줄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에 사전에 공지를 해드린 것 때문인지 짤막하게 나온 부분이라도 캡처를 해주셔서 또 인스타 스토리에 같이 올려주시고 하신 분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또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 이준명님 닮은 분을 본 것 같은데 소개가 안 나와서 아닌 줄 알았다, 이렇게 <laughs> 댓글에 남겨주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네. 좀 슬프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사전 테스트 게임이 오래 매달리기였지 않습니까? 솔직히 좀 아쉬워요. 저는 어차피 중요한 경기도 아니고 사전 테스트 게임이니까 그냥 상위권만 노리고 내려와야겠다 하는 생각으로 힘을 많이 쓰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록 측정 다시 깨 부수려고 왔습니다. 사실 제가 현장에 있을 때랑은 구조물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뭐 여기서 뭐 팔을 걸쳐서 매달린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오직 이 전완근의 힘, 지구력만으로 승부를 보는 게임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말은 이제 그만하고 몸을 좀 풀고 매달리기 기록 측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몸도 풀었으니까 매달리기 한번 해보죠. 이거 도전하기 누르고, 아, 이지랑 하드가 있는데 일단 저는 매달리기 하러 왔으니까 이거 먼저 해보겠습니다.
기록이 얼마나 나오셨죠?
사실 제가 그때 십 분 초반대가 나왔는데요. 그거는 팔로 걸쳐서 매달리는 거라 예, 손으로 매달리는 것보다는 기록이 훨씬 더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긴 합니다.
몇 분 예상하시죠?
일단 그래도 맨몸 운동 탑급이니까 한 삼 분대는 기본으로 하지 않을까. 몇 년 전에 혼자 하긴 했는데 한 손 매달리기가 일 분도 넘었거든요. 네. 그런 거 뭐 보면은 전 여기서 일 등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오케이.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어, 여기 준명 쌤이 나오네요.
가시죠.
사, 삼, 이, 일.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되지? 근데 이게 핑계는 아닌데 이 바가 돌아가요.
돌아가요?
<laughs> 네.
그거를 이제 커버하셔야지.
그쵸. 네. 불리한 조건에서 살아남는 게 네, 최강의 피지컬로 가는 길 아니겠습니까?
<laughs> 사십팔 초, 사십 초, 오십 초, 팔, 오십구, 일.
확실히 이 분 때는 그냥 넘길 것 같아요.
오, 여유로우시네.
네. 아니, 한 손으로도 일 분을 매달렸는데 다 말을 걸어주면서 하니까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벌써 일 분 삼십 초.
뭐야?
아, 이게 혼자 하면은 힘들 수밖에 없겠네. 네, 고작 이 분도 안 되는 거 혼자 하면 많이 힘들죠. 근데 벌써 왜 살짝 느낌이 오는 것 같지?
아, 좀 와요?
아, 지금 살짝 오네요?
아, 근데 원래 아니 이 분 반을 매달렸으면은 느낌이 와, 왔어야 정상이라니까.
그래?
그죠?
그런가?
이 분, 예.
던진다고? 왜 던져요?
대화 주제를 던진, 오호! 일부러 힘을 푸는 건가요?
아니, 왜 오른손 악력이 더 털리지?
자, 꿈틀꿈틀 하는 사이에 삼 분, 삼 분 이십오 초, 삼 분 반이에요.
아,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사 분에 터져. 와.
아, 끝. 삼 분 삼십오 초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달리기 기록 측정을 마무리해봤습니다. 공식 기록은 약 삼 분 삼십오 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이 챌린지는 전국의 모든 국민분들께서 참여할 수 있는 챌린지이기 때문에 혹시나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넷플릭스 공식 네이버 포스트에서 확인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기는 좀 그렇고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시설까지 왔으니까 뭐 여러 가지 이것저것 다른 운동 해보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리고 내일 또 삼, 사화가 또 같이 나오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과연 마지막까지 살아남을 최강의 피지컬은 누구일지 한번 추측해보면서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피지컬 백 챌린지 매달리기와 가벼운 운동까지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피지컬 백 챌린지를 할 수 있도록 장소까지 제공해준 우리 넷플릭스와 버피그라운드 신도림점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내일 나오는 피지컬 백 삼, 사화 많은 기대 관심 부탁드리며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